데몬 슬래시!
흑, 휘릭.
우와!
깽, 어, 다이아 방이다.
여긴 어디?
그라돈 빨리 해.
뭐야, 저 인간. 대체 뭐라? 헉? 뭐야, 이게 또 지나가야 돼? 저 인간은 저기 있는데. 조종하는 건가? 가까이 가면 또 공간 이동을 하... 몰라, 그냥 가서 죽이는 거야. 이 새끼 죽어라!
응? 맵 끊겼다.
아, 왜 자꾸 욕하냐고.
잠깐만요.
맵 끊겼어요.
아, 진짜. 다시.
응?
나도 끊. 어, 나 안 끊김. 나 무적이야. 아니네.
맵을 들어갈 수가 없어.
그냥 아침 그런 거 상관없이 말고. 어, 많이 끊긴다.
지금 영상 끝났어요.
음. 있어.
아, 원래 그래.
하이 분신 또 있다, 여기.
아, 때리지 마요.
안 때려, 안 때려.
잠깐만요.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했나요, 여기?
아니, 아니.
아, 여기까지 했네. 여긴 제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읽지마, 읽지마. 아직. 나 가.
이거 버려.
왜? 나 읽었는데?
욕하지 말라니까.
<laughs>
다시.
일부러 하고 싶나 봐요.
하고 싶음?
아니야.
어, 여기 표지판 있어.
아, 뭐야. 아!
아, 님만 입으면 뭐해?
또 있음.
아.
다시. 안 돼. 으, 지, 으, 지금 할 방법 나중에 와야겠어.
아우, 진짜. 아, 블럭 안 해.
응? 어!
블럭 런처 버려.
옆으로 가래.
옆으로 가래.
들었지?
안 들었는데.
들었죠, 예수님?
안녕. 아.
아, 또 위에서 태어났다.
아.
또 위에서 태어났다.
아, 예수님 있는 곳으로 패야지. 안 돼.
여기 어디야?
아, 아깝다.
여기 우리 뒤로 왔어.
어디로 왔는데?
한 칸만 앞으로 가면 돼.
그래. 자.
아이고, 왜 안 돼 또.
와! 어, 지금 할 방법이 없어. 나중에 와야겠어. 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이 앞에 표지판.
어, 또 있다.
혼자만 다 이거.
아, 또 왜, 왜 끊기지? 아, 표지판 못 부시겠다 이제.
그럼 내가 부시지.
표지판 부시면 튕긴다.
난 안 튕기지. 내가, 내가 부시겠어. 그냥 용만 뺍시다.
나를 부수겠어.
네.
암만 하면 돼요. 욕은 나쁜 거예요.
난 하는.
근데 왠지 욕 나쁜 거라고
님
아, 또.
해가지고.
한다고?
응.
님 욕한다고?
응.
욕한대 이제 님.
뭔 소리야.
야.
아니, 어디로 가?
그냥 이거 가, 이거 가려, 그냥. 다음부터 이거 됨.
아니, 님이 가려서 안 보이겠다. 우리 기지를 터뜨린 저 인간.
막아놓기.
지옥으로 가서 생각 좀 해야겠어. 후. 공룡 생성! 뭐 유치해.
어, 침대.
들어가자.
안 돼!
아!
이거 침대 어떡해.
아, 그냥 자지 말자. 죽을 일이 없나?
안 돼. 있음.
에이, 설마.
다음에 지옥인데.
그래서 돼지는 여기서 돼지도 안 나오지?
다음에 지옥인데 어떻게 뒤질 일이 없어.
그러게. 얼마 만에 지옥인가?
아, 어두워.
하, 무슨 느낌인가? 우리 지옥기지. 계단.
까매서 안 보여.
들어가자.
까면서 안 보여. 불론 써, 써야 되나?
일단 훌, 훈련실로 가자.
훈련실이 어디니?
김님, 왜 안 읽어요?
별건데?
아니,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이거 씀.
읽었어.
이름만 어쩌고 저쩌고 써있는데?
응?
이름만 뭐 어쩌고 저쩌고. 일,
이거 훈련, 훈련
훈련실.
일단 훈련실로 가자.
이김? 어, 끝났네.
어, 여기.
진짜 또 옛날처럼 그 인간은 봉인당, 봉인당 아니야.
응, 어,
그래서 특별한 마법사 같은 거를 찾아야. 그때 그 지옥 포탈 문서 거기에 흡수 마법사가 있을지도. 그, 그 마법사는 지옥 밖에 버렸는데 버렸대.
헐.
그럼 우리 탈출 못하는 거임. 그냥 쉬자.
아이씨.
나가서 마법사를 찾자. 여기가 나가는 길?
마법사 찾아.
뭐야, 나가는 길이 없는데?
길이 없어졌어.
바꿔 이로 나가라는 거 아니야?
아, 천재인데?
<laughs> 맞아.
마법사가 어딨어?
나, 나, 님 머리 너무 커.
불 끄기.
돼지. 불 끄기.
불 왜 꺼?
더러운 것은 물 거예요.
왜 꺼?
여기 너무
아, 님, 님들 머리 너무 커!
어, 아, 아파.
아 뜨거.
어, 어디야? 여기 어디야?
캣, 캣, 무틀, 캐럿 방? 을 하지마.
오.
역할방.
여기 목욕.
변태.
<laughs> 근데, 근데
아, 진짜야. 진,
왜 들어가?
빨간색하고 하, 하얀색 양털이 있는데?
진심, 진심 목욕, 목욕탕이야, 여기.
아, 뜨겁겠다. 나 들어갈래. 어.
지옥 불화돌방. 찜질방이다, 찜질방.
양 알아야 돼요.
크라치방. 양쪽 캐면 안 돼.
이렇게.
는데.
아, 맞다. 왜 부수지 말라 그래. 비켜봐요.
마법사 없는데?
또, 흡수 서비스.
마법사 없는데?
맞아.
아, 저기로 가야 되나 보다. 거기. 저기 있잖아.
아, 여기도 방 있는데.
그 편한데.
여기가 바뀐가?
어, 어디예요?
여기 길 있다.
길 있다고? 아, 그, 그 비밀의 방 같이 생긴데?
같이 가요.
아니.
아니, 그 계단?
일단 옆에 여기 뭐가 있, 있을 것 같아.
일단 훈련소로 가자. 여기, 여기 보라색.
여기 발광석 있잖아.
여기 보라색 있잖아.
떨어.
일로 와봐. 보라색 있어, 여기. 아, 여기 우리가 왔던 데구나.
어쨌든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여기 못 간다.
아니, 우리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난 잘 보이는데. 나 잠깐 피다네.
여기로 가야 되나? 막혔는데. 뭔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막혔어.
어, 올라왔다. 여기
나도 올라왔는데?
아, 흙! 아.
흑타기.
흙 버려. 흙 왜 함? 흙 하면 안
재밌을
어, 여기도 용암이다.
되지.
아, 왜 나 때려?
흙 하면 안 되지.
버리고 싶다.
여기, 여기 가면 안 돼.
그럼 어디로 가, 우리?
찾아야지, 이제.
용 아래로 떨어지는 건가?
목욕탕 가서 떨어져 볼까?
응. 그게 답.
하이님 일로 와봐. 목욕탕 가자.
저거요.
나 와 있어.
여기 목욕.
아우, 뜨겁겠다.
어, 아까 거기 같은데.
누가 먼저 들어가 보자. 시험 삼아로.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몇 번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많, 많아서.
아이, 싫어. 아, 아파, 아파. 내가 들어갈 거야.
들어가.
하이님 어디?
어, 여기 아래 아무것도 없어.
나도.
아, 뭐야, 이상한 데.
갖고
어, 님 우리 여기로 왔어.
세계정보 관리.
어디에요, 여기?
우리 점프맵 또 해야 돼.
저 안 움직이는데? 잠깐만.
아니, 훈련실로 갔는데 뭐야. 어디로 가라고, 그래서.
그니까.
호황. 아, 아파.
우리 여기 점프맵 다시 해야 돼.
아, 저장해야겠어.
어, 길, 길 있는데?
어디?
장난.
아이씨.
아니, 길이 없잖아. 이거 탈출면 끝난 거임?
그런가?
개재밌네.
<laughs> 영상 끊을게요.